네, 포효테 떴습니다. 더게임 소식 먼저 짚고 영상 계획에 대해 말씀드린 후 오늘 컨텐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에볼루션 영상을 먼저 올리려고 했지만 최근에 루디아가 너무 열일을 해서 에볼루션보다 더게임이 우선이기 때문에 신규 공룡 출시 리뷰를 먼저 끝내고 에볼루션을 업로드한 순서가 맞을 것 같기도 하고, 에볼루션2가 생각보다 호평이 많더라고요. 따라서 영상이 다소 루즈해질 수 있음을 우려하여 5분 이하로 영상 짧게 만들어서 올릴 예정입니다. 자, 더게임 소식입니다. 우선 친타오사우루스 토너먼트가 끝이 났습니다. 전 역시나 지배자 리그 입성하여 획득, 그리고 또 새로운 신규 혼종이 등장한다고 하는데 이 보라색인 것으로 보아 일반 생물이 아니라 혼종이겠죠? 이 녀석 정체를 맞추신 분께도 문화상품권 드리는 이벤트 할 것이니 좋아요와 댓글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친타오사우루스 만레벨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자, 10레벨 되었을 때 체력 914에 공격력은 171. 공격력이 내 키랑 좀 비슷한데? 근데 이게 지난 이구아노돈 리뷰 때 만레벨 리뷰에도 엄청 실망했던 적이 있어가지고 썩 기대가 되지는 않지만 뭔가 요 신경 배돌기가 낮거나 아니면 벼시 조금 화려해지는 정도? 요 정도 선에서 그칠 것 같은데 색깔도 지금 되게 칙칙해. 2tier 진화 한번 가보겠습니다. 색깔이 오, 10레벨과 20레벨의 차이가 확실히 나는데, 근데 이게 뭔가 물감으로 색칠을 하다 만 것처럼 생겼냐? 아래는 그대로인데 위에 등 부분만 약간 남색깔로 색칠한 느낌이야. 약간 좀 미완성 같은 느낌이 나죠? 자, 이번에 3tier 지나갑니다. 과연? 3tier 설마 여기다가 색깔 더 하는 거 아니냐? 오, 뭐야. 색깔이 되게 이쁘다. 파란 색깔과 약간 보라색이 합쳐진. 색깔이 예상 밖인데? 아니, 10레벨 때는 그렇게 칙칙한 회색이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파랗게 변한다고? 아, 뭐야. 아까 색칠을 덜 했다는 느낌이었으면은 이번에는 제대로 된 색칠을 했습니다. 등 부분은 거의 검정색이고 곁 부분과 얼굴 그리고 몸 옆부분은 파란 색깔. 야, 잠깐만, 이거 약간 색깔이 고등어 같은데?
Ooh, you suck!
이거 만레벨 되었을 때 색깔이 되게 화려할 것 같은데. 오호, 좋아. 이거 기대를 안 했던 거에 비하면은 상당히 나쁘지 않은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자, 20레벨 때 체력이 1500에 공격이 300이 채 되지 않았었는데 30레벨 때 체력이 2300에 공격은 447. 만레벨 되었을 공격력이 많아야 600 정도일 것 같은데 한번 만레벨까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3편도 진화 성공. 대망의 최종 티어 만렙에 지나갑니다. 와, 뭐야. 코에도 볏이 생겼는데? 와, 색깔이, 아니 이거 뭐야. 만레벨 외형 나쁘지 않은데? 스? 오. 아, 근데 코에 난 건 저거는 굳이 왜 넣었나 싶은데 뭔가 좀 이상하다. 야, 색깔 봐. 하얀색, 파란색, 검정색, 하얀색, 요런 규칙적인 색 배합을 해놨습니다. 그 벽 부분은 약간 보라색깔 패턴까지 나있어. 오, 아주 괜찮은데. 자, 만레벨이 되면은 체력은 3300에 공격력은 630, 공격력은 그나마 일반 전설 만렙급까지는 찍었고, 체력은 3000이 넘는 아주 준수한 스펙. 하지만 공격력이 중점적인 이 흉포성 순서에서는 상당히 약간 중하위권으로 예상이 되는데, 자, 우선은 친타오사우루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친타오사우루스랑 모습이 좀 다릅니다. 자, 일단은 진화보상 먼저 받고 그 점을 먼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친타오사우루스는 머리에 유니콘 같은 벼슬을 달고 있는데 구애를 표현할 때 사용했을 것이라 추정됩니다. 요런 볏모습을 보고 람베오사우루스라고 추측하는 사람도 있었던 것 같아. 왜냐면은 우리가 한반도의 공룡 같은 매체를 통해서 봤던 친타오사우루스의 볏은 이렇게 두껍지가 않았어. 엄청 가느다랗고 손가락으로 탁 치면은 부러질 것처럼 아주 얇게 생겼단 말이지. 하지만 2013년에 연구 결과에 따르면은 사진에 보시다시피 이렇게 볏이 복원도가 바뀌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코리토사우루스랑 람베오사우루스랑 비슷하게 생긴 약간 뭉툭한 형태로 바뀌었다는 말이 있어요. 두꺼운 볏 형태로 나온 것 같습니다. 호수에 서식하는 이 하드로사우루스를 공룡은 헤엄칠 때 유용한 큰 꼬리와 노처럼 생긴 팔을 갖고 있습니다. 친타오사우루스의 벼슬 속에 있는 울림통은 독특한 구애 소리를 냈습니다. 뒷다리로 서서 다양한 높이에 있는 식물에 닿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얘는 사족보행을 안하고 거의 두 발로 서 있네요. 어? 말하자마자 바로 사족보행 해버리네? 자, 친타오사우루스의 데뷔전을 치를 수 있는 좋은 전투 이벤트가 있을까? 오, 있네? 자, 일단 흉포성 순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테라노돈 2세대에서부터 오르이토, 투판, 투프, 에드몬토, 브라키오, 아람보우르, 카프로, 메트리아칸토, 세그노, 트로오돈, 다이노프, 그리포, 세코돈토, 스페나코돈, 소노라, 메갈로, 시노케라, 데이노스쿠스, 그 다음에 친타오사우루스. 안타르크토펠타보다는 조금 높고 시노케라토스보다는 낮은 흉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비슷한 탱커인 에를리코사우루스의 약간 상위 호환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공격력이 40 정도 낮긴 하지만 체력이 100 이상이 높습니다.
Get ready for the next battle.
자, 우선은 120 모션은 꼬리치기일 거니까 생략을 하고 30 모션 과연? 목으로 후려치네. 아, 저 벼슬로 후려치는 것 같은데. 자, 두 마리의 콜롬보링쿠스는 포인트를 쌓아주는 좋은 역할을 해줬습니다. 자, 친타오사우루스의 560 모션 갑니다. 560 공격! 뭐야, 몸통 박치기? 아, 확실히 이 하드로사우루스류 공룡들이 공격 모션이 뭐 볼 게 없어. 좋은 무기가 없거든 일단. 그리고 공격력은 일반 전설 이상급으로 크게 나쁘진 않기 때문에. 자, 친타오사우루스 오늘의 주인공의 780 필살기 공격! 꼬리 두 번 후려치기. 뭐야, 이거 벼슬로 후려치는 모션이 아니었어? 아, 이거도 모션 따라간 거네. 아니, 난 당연히 파라사우롤로푸스랑 똑같은 모션일 줄 알았지. 그 벼슬로 두 번 후려치는 모션. 아, 다르네요? 결국에는 저 볕 공격을 별로 안 하네. 오늘의 주인공 친타오사우루스 만레벨 리뷰를 간략하게 해보았는데, 자, 총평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우선은 체력이 3300이나 달하기 때문에 초반에 포인트를 쌓아줄 셔틀로서 탱커 역할은 충분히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공격력은 600밖에 되지가 않아서 카운터만 하면 조금 어렵겠지만 그래도 마지막 피니셔로도 크게 나쁘진 않을 것 같아. 왜냐면은 티라노사우루스급의 공격력을 가졌기 때문에 뭐 메인 딜러로서도 쓸 수 있다고 봅니다. 하지만 딜러보단 탱커가 그래도 낫겠지. 자, 그리고 세 번째, 외형적인 부분. 이게 진짜 루디아가 가면 갈수록 외형적인 부분에서 힘을 쏟고 있다는 게 보이는데, 이구아노돈 때는 진짜 그 욕먹어도 쌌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비교적 멋진 외형을 만들기 힘든 이 조각류 초식공룡들을 이렇게 멋지게 디자인을 해줄 수 있었다는 점, 이 디자인적인 외형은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근데 약간 보면 볼수록 이게 유럽에 에스토니아라는 나라가 있는데 그 나라 국기랑 너무 비슷하게 생겼는데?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다음에는 요 새로운 신규 수중 혼종 리뷰 그리고 에볼루션 튜토리얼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재미난 컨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포효테였습니다. 뽀빠이.